자, 사랑하는 여러분들아, 오늘은 지방직 기출문제 속의 한 문장을 분석하겠는데 이건 요지 문제거든. 여기에서 이 한 문장만 제대로 해석하면 바로 답이야. 여기에 힌트가 다 들어있어. 근데 이 문장을 해석을 못해. 그러면 이 쉬운 문제도 그림의 떡이다 이 말이지. 저 문장을 한번 확대시켜 볼게요. 이겁니다. She hopes to extend 이렇게 쭉 나갑니다. hopes까지. 보자마자 해석됩니까? 보자마자? 아마 she hopes까지는 누구나 해석을 할 거야. 그녀는 희망한다. 그녀는 바란다. 이런 뜻이잖아. 그 다음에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뒤에서 앞으로 훑어오는 사람, 아는 단어 몇 개 가지고 짜맞추는 사람, 별의별 사람이 다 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머릿속에 이 생각부터 가지고 있어야 돼요. 길고 복잡한 문장을 만났다 라고 한다면, 아, 여기에 의미 덩어리가 여러 개 들어있겠구나. 그렇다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의미 덩어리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어야 돼요. 영어에서 의미 덩어리는 뭐뭐 있지? 어떻게 생겼지? 모양이? 해석은 어떻게 하지? 이게 들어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런 것들을 싹 장착을 해 둬야 됩니다. 그랬을 때 이런 문장 보자마자 그냥 쭉쭉쭉 해석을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자, 요 문장을 대할 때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은 길고 복잡한 문장일수록 더욱더 앞에서부터 뒤로 직진하면서 해석하라. 그겁니다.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앞에서부터 뒤로 직진하면서 해석하라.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물음표를 던져가면서. 자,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쌤을 따라서 같이 하다 보면 저절로 그냥 실력이 폭발하게 돼 있습니다. 자, 가볼까요? 그녀는 바란다. 그녀는 희망한다. 여기는 누구나 다 안단 말이야. 그녀는 바래. 그럼 여기서 그녀는 바래. 그걸로 끝나버리면 안 돼요. 거기서 물음표를 던져야죠. 그녀는 바래. 아, 뭘 바란다는 거지? 이렇게. 다시 한번 같이 해봅시다. 뭐라고요? 그녀는 바래. 뭘 바란다는 거지? 이렇게. 이게 바로 영어식 우리말에 능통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문법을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언어적인 감각을 익혀라 이거죠. 그녀는 바래. 뭘 바란다는 거지? 뭘 자리에가 이렇게 to 더하기 동사 원형으로 와 있다 이거죠. 뭐뭐 을 자리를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목적어 자리라 하잖아. 목적어 자리에 오는 것은 뭐예요? 명사잖아. 명사나 대명사. 자, 명사 가는 자리 한번 불러보세요. 명사 자리, 주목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죠. 목적어 두 군데 찾아봐. 뭐? 타동사의 다음, 전치사의 다음. 맞죠? 자, she hopes. 그녀는 바랍니다. 뭘 바라냐 이거죠? 타동사의 다음 자리. 목적어 자리입니다. 여기가. 근데 요 자리에 명사가 온 게 아니라 to 더하기 동사 원형으로 와 있어요.
여러분, 동사가 명사 자리에 들어가고 싶어 하면은 둘 중에 하나의 모양을 갖춰야 됩니다. 다시 한번. 동사가 명사 자리에 들어가고 싶어. 명사 자리 주목보. 거기에 들어가고 싶어 하면은 둘 중에 하나의 모양을 갖춰야 되는데 하나는 뭐죠? to 더하기 동사 원형, to 부정사. 또 하나는 뭐죠? ing, 동명사죠. 명칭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모양이 중요합니다. 모양이. 그래서 여기 to 더하기 동사 원형으로 와 있는 겁니다. 당연히 해석도 명사처럼 해석해야 되죠. 멈하기, 멈하는 것 이렇게. 그녀는 바랍니다. 뭐 하기를 바라죠? To extend 하기를 바란다. 무엇을? 자기의 연구를, 자기의 연구를 확장하기를 바랍니다. 자기 연구를 확장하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하나의 덩어리로 목적어 자리에 와 있죠. 즉 명사 자리에 와 있다 이거죠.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명사적 덩어리라 한다 이거죠. 명사적 덩어리. 명사 자리를 차지하는 덩어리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 그 여러 가지 것들을 세부적으로 다 설명을 해주는 강좌가 바로 십삼 시간의 기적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덩어리가 한눈에 딱 들어야 돼. 아, 자기 연구를 확장하기를 바란다고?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니까. 물음표를 던지라니까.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어, 뭐 하려고 확장을 바라는 거야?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목적이 있을 거 아니야. 야, 여기. To have a deeper understanding이야. 음? 여기. 음? 더 깊은 이해를 갖기 위해서. 여기도 언어적인 감각이라는 거예요. 이걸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목적을 나타내고 이런 건 필요 없다 이거죠. 아, 문법적인 용어 많이 알고 있고 뭐 한데 영어를 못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언어적인 감각을 익히는 그런 독해법을 못 배웠기 때문에. 자, 앞에서 다시 한번 봅시다. She hopes. 그녀는 바랍니다. 뭘 바란다고요? 자기의 연구조사를 확장하기를 바란대. 뭐 하려고 확장해? 더 깊은 이해를 갖기 위해서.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또 여기서 물음표를 던져야 되죠. 아, 뭐에 대한 더 깊은 이해라는 거야? 이렇게. 아, 더 깊은 이해를 거두려고 전명구가 있구나. Of the advantages. 그 advantage, 그 여러 가지 이점들에 대한 보다 깊은 이해를 가지려고. 그러더니 that이 옵니다. That 와 있죠. That. 이 that은 정체가 뭐냐 이거죠. 빨갛게 되어 있는 요 대목 처리하기 위한 겁니다. 자, advantage, 이점인데 어떤 이점이냐 이거죠. 이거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들. 명사 자리, 명사 자리가 길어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까? 명사 자리가 길어지는 방법 몇 가지일까요, 여러분? 크게, 크게 몇 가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이런 거 잘 모르세요? 이런 덩어리 이야기를 확실하게 꿰뚫고 있어야 돼. 꿰뚫고 있어야 돼. 확실하게 내 걸로 만들고 있어야 돼. 그래야 문장이 한눈에 보여요.
그래서 내가 십삼 시간에 기적 얘기를 하는 거야, 계속. 명사 자리가 길어지는 방법은 두 가지다. 크게. 몇 가지라고요? 두 가지. 몇 가지? 두 가지라니까. 하나는 뭐냐면은 여러 단어가 묶여서 덩어리를 형성하면서 길어지는 경우죠. 이런 걸 명사적 덩어리라고 합니다. 명사적 덩어리. 그리고 또 하나는 명사가 있는데 그 옆에 여러 단어가 묶여가지고 이 명사를 거들려고 달라붙은 거죠. 얘는 명사를 거드니까 형용사처럼 쓰인 덩어리야. 그래서 형용사적 덩어리. 이렇게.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다 이거죠. 음? 세부적인 것은 여기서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것은 십삼 시간의 기적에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두 가지가 머릿속에 박혀 있어야 돼요. 명사 자리가 길어지는 방법은 두 가지야. 하나는 여러 단어가 묶여서 한 덩어리를 형성하는 경우, 또 하나는 뭐냐면 명사 옆에서 여러 단어가 묶여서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거들려고 이것 때문에 길어진 거, 이것 때문에. 야, 이거, 이걸 마스터를 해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아무리 긴 문장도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어, 주어 자리가 이렇게 생겼구나. 여기까지가 주어구나. 명사 옆에 얘가 거들고 있구나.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아, 동사는 여기 있네. 이 동사에서 어법 문제 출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만약에 요게 만약에 주어 자리 왔다면 이 동사가 여기 있겠잖아요. 그죠? 이 동사를 물어봅니다. 출제위원이. 이 동사 어떻게 쓸래? 단수동사 쓸래? 복수동사 쓸래? 물어봅니다. 그건 뭐예요? 이 주어에 대해서 너가 깨달음이 왔니? 이걸 테스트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명사가 있잖아. 명사 옆에 다 blah blah. 얘는 왜 왔다고? 명사 거들려고. 그러니까 advantage 이점인데 어떤 이점이냐 이거지. 어떤 이점이냐? Different sorts of viruses야. Sort, sort 하면 kind나 같지요? Kind. 그러니까 다른 여러 가지 종류들 바이러스에 있어서. 다른 여러 가지 종류의 바이러스가 give, 주는 이점이죠. 누구한테 줘? To their host, 그들의 주인에게, 그들의 숙주에게 주는 여러 가지 이점들이죠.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의미 덩어리를 봐가면서 지나가 봅시다. 의미 덩어리가 지금 여기 몇 개 등장해요? To extend, to have, 전명구. 그러더니 명사 옆에 오! 형용사적 덩어리 딱 달라붙었어. 엄청나게 등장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덩어리에 대한 정보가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고서는 긴 문장을 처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덩어리에 대한 정보가 딱 들어있잖아요. 순식간에 해석합니다. 쭉쭉쭉. 그러면 바로 답이 보이는 거예요. 만점을 위해서 여러분들 공무원 시험 만점을 위해서는 꼭 그걸 장착을 해야 됩니다. 머릿속에. 자, 갑니다. She hopes. 그녀는 바랍니다. 뭘? 자기 연구 조사를 갖다가 확장하길 바랍니다. 뭐 하려고? 더 깊은 이해를 갖기 위해서. 뭐에 대한 이해? 여러 가지 advantage에 대한 이해. 어떤 advantage인데? 다른 여러 종류의 바이러스가 주는 advantage죠. 누구한테 주는데?
그들의 호스트에게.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다음 시간 또 새로운 문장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따라오시면 틀림없이 영어 해석 능력, 독해 능력 폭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